네, 안녕하세요. 이제는 한 번쯤 다뤄야 되지 않나 하는 이야기들을 좀 모아서 강의를 꾸려 나가고 있습니다. 임혜영 강사님이 어, 선생님에 대한 이제 또 많은 이야기는 강의에서 본격적으로 다루기로 하고요. 그럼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는 임혜영이고, 네, 환경 강의랑 이런 이런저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어, 하고 이 부에는 그 나나 선생님이 준비하신 거 하도록 할게요. 어, 기후위기 문제의식 지금 누구나 다 알고 있고 이제는 공중파에서조차 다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도 바뀌지 않습니다. 근데 알고 보면 일부러 환경을 해치려고 하는 사람들은 없는 것 같아요. 그게 정부가 됐던 아니면은 뭐, 뭐 석유 오일 회사가 됐던 그 회사 씨이오들도 어, 이에스지 환경정책을 다 자기 스스로 갖고 있고요. 대기업들도 뭐 내연기관, 자동차 회사들도 모두 그런 어, 일부러 환경을 해치려고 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자, 그런데 기업과 정부는 결코 스스로 변하지 않죠. 이런 질문을 마음에 품고 나서 저희가 현실을 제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종이가 단순한 친환경 제품이 아니다. 굉장히 복잡한 어, 문제들이 이 기후위기에 담겨있기 때문에 간단한 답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질문을 멈추지 않고 나는 어디에 선을 그을 것인가를 늘 어, 좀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고 하지 않는 이상은 우리가 결코 기후위기는 대응할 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어, 빠르고 싸고 좋아 보이는 그 상품의 이면, 보이지 않는 이면에 무엇이 있고, 그리고 완벽한 사람은 이제 아무도 없으니까 이 자본주의 시스템을 계속 굴리는 그 원인 제공에 대한 시스템에 계속 문제를 갖고 책임을 물어야 되는 단계에 왔고요. 그리고 지금 탈성장에 대한 논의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어요. 더 이상 경제성장이 이렇게 유지가 돼서는 기후위기를 막을 수 없다라는 것들이 경제학자들한테도 나오고 있습니다. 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저의 강의는 이걸로 이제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쌤이 또 선생님? <laughs>
저는 이제 북촌에서 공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칠 분 정도 거리도 하고 있고, 천연 캔들이랑 마크라메 수업을 하다가, 네네.
어.
학교에서 이제 공예 수업 하다가 좀 아이들이랑 좀 더 만들기가 좀 의미 있는 거를 좀 하고 싶어서 알아보다가 커피클레이를 알게 됐고, 그래서 커피클레이를 지금 수업을 하고 있고, 뭐 외부나 수업, 음, 공방에서도 이제 자격증 수업이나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음.
그래서 사실 저는 저도 그냥 지금 배운 단계인 거예요.
음.
사실 환경에 대해서 이걸 하기 전에는 사실 그 굳이, 그러니까 그렇게 관심이 많지 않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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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방을 했던 거니까.
그냥 공방을 하셨던 거죠? 어.
근데 이렇게 커피클레이라는 거에 업사이클링이라는 거에 들어와 보니까 아, 내가 알아야 되는 것들이 많고, 그래서 저도 같이 공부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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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맞습니다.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사실 누구나 다 처음에 어떤 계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전환하는 단계니까 그런 게 너무 소중한 것 같습니다.
음.
자, 여러분의 일상에서 지금 심각성을 여행을 가서도 분리수거장이 있는데 분리수거를 받지 않는 관리인이 그걸 거부하는 아이러니 속에 있고, 자, 대부분 지금 인식을 하고 있는데 뭔가 지금 미진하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개개인 시민들이 굉장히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는데 근본적인 원인을 한번 보려고 해요. 사실은 우리가 예전에 비해서 음식도 그렇고 모든 공산품들이 너무나 가격이 싸졌어요. 그래서 어떤 물건을 소중히 여기는 게 아니라 굉장히 값싸게 다이소 같은 데서 천 원, 이천 원 쓰고 버리고 쓰고 버리고. 그래서 근본적인 원인은 그 낮은 생산 단가에 있다고 하고요. 외주화에 있다고 봅니다. 왜냐면은 내 문 앞에서 우리 공장식 축산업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고기를 잡아서 피 흘리는 거를 먹고 내가 쓰레기를 치우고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덜 하는데 모든 게 다 외주화가 돼 있죠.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환경미화원분들이 낮에 일하시는데 어떻게 우리나라는 환경미화원분들도 낮에 잘 보이지가 않아요. 네. 왜냐면 돈을 주고 이분들이 다 일임을 해서 새벽이나 밤에 일을 하시기 때문에 시민들은 깨끗한 모습만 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점이 어, 잘 눈에 보이지 않는 거죠. 그리고 어, 여기 인천시 서구 검단에 보면 엄청난 매립지장이 있잖아요. 그렇죠? 서울에서 오는 쓰레기가 훨씬 더 많거든요. 경기도 전체보다요. 그러니까 서울에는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네, 깨끗한 난지도 상암 공원만 있을 뿐이죠. 자, 그런 것들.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이제 그 편리함에 길들여진 몸이 되었습니다. 죄책감도 느끼고 문제성을 느끼지만 나도 모르게 누르게 되는 편리함에 길들여졌다는 거죠. 네. 그리고 뭐든지 돈을 주면 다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네, 내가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라는, 나와 이 쓰레기와 자연이 연결됐다라는 감각이 무뎌진 것 같아요. 네.
시민들이 좀 이런 zero waste shop을 좀 많이 이렇게 이용해 줬으면 좋겠고, 바비마트에 <laughs> 많은 관심을 <laughs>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건 다 아시는 거니까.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정말 일 번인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은 재활용이 안 돼요, 시스템적으로 아직까지. 이게 먼 이야기입니다, 재활용이 될 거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용기를 깨끗이 씻어서 버린다고 해도 안 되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안 쓰는 거야, 안 쓰는 거. 네, 그게 제일 핵심이라는 거. 네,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 저희가 이제 그, 그 천연 물감 그 작업을 좀 할게요.
여러분께 붓을 하나씩 드릴 거예요.
어. 연습을 여기다 하고.
네.
네, 알겠습니다.
이거 너무 막 명작을 만들려고 애쓰지 마시고요. <laughs> 우리 이 짧은 시간 안에 명작은 조금 무리예요.
어, 어. 파란색, 이 색 되게 예쁘다.
색이 너무 예뻐요.
색이 그리고 진하겠다.
어, 그래요? 네. 너무 예쁘죠? 필요한 물감을
이게 아라비안 감을 좀 많이 필요하구나.
바인더랑 이걸 섞어서 안료를 섞어서 섞은 거. 지금 여기는 이제 한번 만들어 놓은 거고요. 새로 만들 수도 있어요. 완성해 보시고 여기 이런 아로마 오일을 한번 뿌려서 이 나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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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무에 찍어서 네.
어, 이거는 어떻게 이렇게 이거 만드신 거예요?
아, 네.
꽃을 넣어서?
어, 예쁘다.
뭐랑?
아로마 오일들 섞어서 아로마 오일을 배합해서 그래서 여기 이렇게 찍어서 한번 우리 해봅시다.
오, 이거 진짜 예뻐. 아. 아.
<laughs>
이것도 오일을 이 배합이 되게 좋잖아요.
역할을 해주시는 나요? 네, 제가 여기 해놨어요.
아, 지금요? 아.
종이에는 변색이나 착색될 수 있으니까 이 나무에 한번 해보세요.
아.
이 도테라 오일도 그 되게 가짜 많대요.
어머!
네, 저는
이렇게 따라, 이거, 그러니까 짝퉁 같은 거 얘기하시는 거죠?
스티커만도 팔아요. 그래서 이거 살 때 가짜 되게 많아서 일단 저는 이거, 이거 재료로 주문할 때 도테라 본사에 그 직구하는 방식으로 했는데 그래서 가격도 되게 다양해요.
어머. 미치겠다. 어.
같은 오일, 이거 똑같은 건데.
그러니까 그게 이상한 거지.
그래서 좀 이상하잖아요.
그게 이상한 거지.
너무 저렴해도. 그랬었답니다.
아, 저 먼저 가볼게요.
네, 가세요. 정리 좀 <laughs> 우리 저기 때 봐요.
아, 아니, 아니에요. 그러셨구나.
이제 구월에.
네. 구월에. 네. 안녕.
안녕,
고생했어, 오늘.
안녕. 진짜 수고했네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너무 좋은데요?
저게 맞네.
너무 좋아요.